홍타로! 홍타로! 아니, 아니, 홍타로!
아, 네.
<laughs> 아니, 예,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, 예, 어디죠?
아니, 여기 근데 이렇게 뭐, 이게 뭘 이렇게 큰 걸 가져왔어요, 이게?
어. 아, 비 온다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좀 좀 큰 우산 가져가라 그래가지고 그쪽에 지금 이거 갖고 오라고 시켰잖아요 지금.
뭐예요? 예. <laughs> 우산 챙겨오라는데 이렇게 큰 우산 가지고 어떡해요?
아, 뭐 이거 일단 기선제압이죠, 기선제압.
아, 기선제.
어, 기선제압. 네.
아, 예.
일단 한번 가, 가보시죠.
예, 가시죠.
네. 아, 우와, 여긴가요?
예, 여기 열청과일 이제.
제가 여기 할 자리가 있나요?
네, 자리는 저기, 저기 찜 해놨어요.
네. 어, 예. 아, 제가 지금 몸, 상, 몸 상태가 안 좋은데 그래도 오늘 좀 최선을 다해서 한번 열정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딘, 예. 네. 네. 아, 화이팅!
근데, 네, 근데 여기 뭐죠 이거?
<laughs> 여기는 지금 공사 현장, 예.
아니, 응. 아, 여기 신동훈님 이거 김성훈님 있는데, 아니 여기 여기 저 <laughs> 여기서 지금 뭐라는 거죠 지금?
<laughs> 공사 현장 옆입니다. 네. 네, 지금 여기서 이제, 여기서 이제, 예, 쓰레기가 많이 있는 데서 이제, 예.
예. <laughs> 네네네. 아, 이렇게 준비는 해왔는데 여기 좀 약간 좀 그렇네요 좀.
예. 아, 아닙니다.
아, 그래?
여기가 굉장히 저희 가게가 딱 있고 바로 그냥 여기로 이제 손님들을 보낼 수 있는 아주 한적하고 좀 한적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약간 좀
골방에 처박힌 느낌으로.
약간 <laughs> 예, 약간 좀 동떨어진 느낌인데 뭐 이런 대우를 해줘서 고맙고요.
<laughs>
근데 오히려 이런 곳에서 성공을 해야지만 진짜다. 약간 그런 거 아닌가요?
네, 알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되는지, 손님이 한 명도 없는지 <laughs> 아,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한번 해보시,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죠.
네, 이제 준비할게요.
네.
이디야의 흔적을 지우기 위해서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.
아,
그래서 제가 뭐 뭐 준비했냐면 짠, 프린트해서 왔습니다.
어, 이거를 이제 모자에다 붙이시는 건가요?
<laughs> 네, 정확히 사이즈도 다 맞춰서 했고요.
아, 네. 아, 예.
미안하다 이디야.
이제 안녕, 열청으로 바뀌었습니다.
어, 바뀌는 순간 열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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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에 <laughs> 이것도 한번, 아니 그 <laughs> 아니 아무튼 찍지 마시고 <laughs> 좀 도와주세요 좀.
<laughs> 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 지금 세팅이 다 됐네요.
이제 저희 집이 완성됐습니다. 네네.
예.
자, 여기 보고요. 여기 뒤에 보면은 구청장님이 여기 다 계시네요 여기가.
어, 네. <laughs> 부장님께서, 예, 지켜주고 계십니다.
<laughs> 네. 근데 이렇게 좀 협소하지만 그래도 보면 이렇게 좀, 와, 너무 잘 만들었어요.
네, 아, 아주 이제 한번, 네, 네, 시작하십시오.
이쁘죠? 세팅은 다 됐고요. 지금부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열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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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
<laughs>
지금 직원분이 왔는데 오늘 직원분이 과연 이 열청티비에 진심으로 진심일지 아닐지 지금 이 타로카드로 한번 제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우, 좋습니다. 면접인가요?
어, 면접 같은 거죠.
<laughs> 네.
영상 봤는데 뭐 배달 안 하시고 뭐 이걸 하겠다고 하는데 어떤 꿍꿍이가 있는지 한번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.
네, 면밀히 검토해 주시죠.
네, 알겠습니다. 흔히 아무리 힘들어도 말 안 하고 그냥 끝까지 이겨내는 스타일이니까 우리 열청과일 그 사장님께서 아마 아무리 힘들어도 말 안 할 거예요. 그러니까 꼭 그런 거 세심하게 챙겨주시면 좋을, 충성을 다할 것 같은 그런 성격이에요.
과일을 창업을 하면 되겠네요.
뭐 그거는 열청 가입을 창업하든 뭐 맥주집을 창업하든 뭐 그거는 뭐 상관없지만, 하지만 지금보다는 아마 세 배 정도 더 벌지 않을까. 홍타로가 그때 하지 말라 그랬 알았어. 그래도 꼭 갚아야 돼. 또 빌려준다는 거죠. 그 삼백을 그냥 돈 관리하는 사람한테 맡겨야 된다는 거죠.
그러면 아, 은행원하고 결혼을 하면 되겠네요.
자기 수중에 돈이 없으면 됩니다.
아,
그 통장에 돈이 여윳돈이 없으면은 참 그,
아 그러면은 급여를 안 주면 되겠네요.
뭐 그러면 좋죠 뭐.
<laughs>
오늘 묶어놔야겠네.
어, 어, 너.
급여를 계속 그냥 쌓아 놓아야 되겠네요. 어떠, 어떠셨죠?
어, 너무 너무 정확하게 맞추셔가지고 어, 할 말을 없게 만드네.
네. 어, 어때, 어떠셨어요?
아, 처음에는 긴가민가 했는데 정확하네요.
<laughs> 결론은 정확했어요?
결론 정확하네요. 어, 아파요.
아,
그 찔른 것 같아서.
제가 과정은 프라이버시라 공개를 안 했습니다.
아, 제가 공개할게요.
네.
어떤 어떤 거냐면요.
네. 네.
그냥, 그냥 여자를 막 안 좋아하는 척하지만 집에 가서 매일 여자 여자 생각을 하다가 이제 막상 여자 잘해주려고 하면 이제 그 여자한테 그 잘해주는 게 힘들어요. 막 여자 여자 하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아이 됐어, 아이 그래 너도 싫어 그러면 나도 싫어, 약간 그런 스타일이에요. 어, 이렇게 보듬어주기 가는 스타일보다. 그래서 결국에는 뭐냐면 체념한다.
<laughs> 전혀 안다.
네, 여자 끝.
여자 끝?
여자 끝. 그러면 그건 자기는 체념한다.
아. 그러면 한 달 뒤에 다시 보면은 또 결과 바뀔 수 있잖아요, 타로는.
더 안 좋아질 수 있다.
<laughs>
여자를 저주할 수도 있어요. 이게 이 정도까지 나왔으면 그 다음 타로는 이제 저주.
내가 여자로 변하는 뭐 그런 어? 어, 태국 가가지고.
그게 더 빠르지 않을까.
저, 저희 그 서울에서 모신 도사님이거든요. 어떠셨어요?
아, 좋아요.
아, 잘 봐줘요?
음. 아니, 내가 바빠서 많이 못 물어봐.
예.
내가 응.
아유, 아쉬워라. 다음번에 또 오면은, 예, 한번 또 잘 보세요.
예. 오면 전화 받아가, 예. 그럴게요.
<laughs> 보시니까 어떠셨어요?
예, 괜찮았어요.
아, 잘, 잘 보는 것 같아요. 예. 재미있었어요?
예, 재밌었어요.
<laughs> 하셨어요, 보시니까.
아유, 잘 맞춘다고.
잘 맞춰요?
응.
재미있으셨어요? 아, 씁쓸해요. 아, 죄송합니다. 되게 봐보시니까 어떠세요?
아, 네. 그래도 그 마음 때문에 왔는데 그 마음이 나오니까 너무 속상하네.
어쩔 수 없네요. 네.
아, 속상했어요.
<laughs>
<laughs>
그러지 말아야 되는데.
어쩔 수 없죠. 네. 근데, 근데, 네, 어쩔 수
아,
아,
없.
선생님 몇 살인데요?
근데 이 타로가요, 한 달마다 또 바뀌니까 다음번 또 음, 초청해가지고 또 이렇게
아, 네.
아, 뭐, 그냥 재미로 보는 거니까 뭐 너무 심각하게 안 해도 돼요.
자리 마련해 놓을게요. 예.
네.
<laughs>
네네.
이제 퇴근하세요.
아, 아, 예, 알겠습니다.
아, 어떠셨어요? 이렇게 보시니까.
아, 너무 좋았어요.
아, 정말 잘 보던가요?
네, 너무 잘 봤어요. 아주 백이에요, 백 점.
백 점이에요.
네, 굿.
아, Good! 다음에 또 오세요.
아, 이제 과일 사러 갑니다. 네,
네,
아, 예, 알겠습니다.
바이바이.
감사합니다.
네.
촬영을 거부하시는, 그러니까 안 하신다고 하는 손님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다 영상에 담지를 못했어요.
네네. 아, 뭐 많이 안 다,
카메라를 이렇게 키면 안 좋아하시더라고요.
카메라에 담지 못하더라도 그래도 이 고객님들의 마음속에 담아, 담아놨으니까 그걸로 충분합니다. 네.
아, 그러면 다음에 저녁에 그러면 한번 또 오셔가지고, 네.
어, 저녁에 한번 와서 한번 더 봐드릴게요.
네.
지금 제가 또 이제 커피숍에 가서 또 커피를 만들어야 돼가지고 제가
오늘 그러면 전반적으로 어땠나요?
전반적으로 아침이어서 손님이 없을 줄 알았지만 그래도 좀 만족스러웠던 게 보는 손님마다 다 웃으셔서 웃으셨고 <laughs> 그리고 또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또 약간 안 좋게 나갔지만 그래도 손님들이 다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는 만족하지 않으셨나 생각이 들고 또 저도 하면서 재밌었고 뿌듯했습니다. 나와서 이렇게 맞이하고 손님이랑 대화하고 이제 막 웃고 이게 저한테 더 많죠.
그럼 앞으로의 각오는 어떻게 되시죠?
각오는 일단 커피숍 가서 돈을 벌어야 되니까 <laughs> 저도 생활을 해야 되니까 커피숍에 돈을 벌고 남는 시간에 이제 계속 이렇게 발전하면서 이제 이 홍타로로 꼭 돈이 되는 그날까지 어떤 어떤 수입이 되는 그날까지 계속 열심히 뛰겠습니다.
<laughs> 아, 그리고 다음에 저희 또 창업을 이제 저희가 삼 번 쪽에 오픈 예정인데요.
네네.
네.
아, 그, 그러면 저, 저
그때 창업할 때 한번 또 와주실 수 있나요? 오픈 이벤트 너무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요.
계속 계속 아, 네네. 계속 계속 와야죠.
네.
계속. 분 이벤트든 뭐 폐업 이벤트든 까지 열청과일에 꼭 도움이 되겠습니다.
그럼 혹시라도 저희가 이제 삼 호점, 사 호점 계속 오픈 예정인데 그때마다 그럼 와서 무조건 도와주십시오.
아, 알겠습니다. 무조건 도와드리겠습니다.
네.
네. 근데 페이는 언제?
알겠습니다. 페이는